여러분, 교회에 오시면 항상 손소독을 먼저 해주세요. 죽전 유튜브 친구들 잘 지내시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컨텐츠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또 이른 아침부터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뒷광고 전혀 없고요. 그냥 좋은 컨텐츠여서 소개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2020년 이 한 해를 코로나로 인한 조금 비대면의 시간들을 많이 가졌잖아요. 덕분에 성탄 예배도 그렇고 또 주일 예배도 그렇고 수련회들도 그렇고요. 사실 비대면으로 진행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알다시피 저희 성경 통독하는 프로젝트도 줌을 활용하여서 지금 비대면으로 진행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송구영신 예배에서도 조금 이제 많은 참여가 어렵지 않을까라는 조금 조심스러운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좀 희소식 아닌 희소식을 좀 전달해 드리자면, 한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 회사라고 해야 되나? 이런 그룹에서 좋은 아이템을 이렇게 또 제공해 주셔서 이거를 제가 한번 받아서 활용해 봤는데 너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송구영신 예배 때 이제 많은 교회들이 활동하는 프로그램이 뭐냐면 말씀을 뽑는 겁니다. 2021년 이렇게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 하면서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뽑았는데, 이 랜덤 말씀 뽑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2021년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랜덤 말씀 뽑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누르시면 내게 꼭 맞는 말씀을 찾는 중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막 돋보기로 막 이렇게 찾습니다. 자, 말씀이 나왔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내게 임하리라. 욥기 22장 21절 말씀. 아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성경 중 하나가 욥기였는데 또 욥기의 말씀을 제게 주셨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내게 임하리라. 참 귀한 말씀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받고 나면 끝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광고 내용도 있지만 이미지 저장하기, 카카오톡 공유하기, 말씀 다시 뽑기 이렇게 선택하는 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이미지 저장하기를 눌러볼게요. 이미지 저장하기를 해서 이렇게 큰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캡처를 하셔도 좋지만 저는 이걸 메일로 보내서 제가 가져가 볼게요. 메일로. 저는 제 메일을 이렇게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 메일로 이제 송구영신 말씀이 보내졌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제가 지금 이 밑에 영상 밑에 내용란에다가 주소 이렇게 좀 여러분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뭐 모바일이든 PC든 전부 참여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돈 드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또 은혜를 주신다 생각하고 한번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주신 말씀 가지고 살아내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있을 송구영신 예배에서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2021년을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이바이.